예, 안녕하세요. 드라이브 코리아입니다. 오늘 만나실 모델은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농로의 제왕 경운기입니다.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Give me my country, you can keep the rest.
사실은 저희가 구독자가 1000명이 돼가지고 임PD랑 좀 스페셜한 차량을 좀 리뷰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오늘 경기도 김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경운기 한번 리뷰 가면서 여기 경운기 실소유하시는 차주분은 아니고 이제 경운기 <laughs> 뭐라고 해야 되죠, 사장님?
경운기를 농사 짓는 사람.
경운기를 농사 짓는 사람 한번 모셔가지고 <laughs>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농로의 제왕 경운기입니다. 오늘 인터뷰를 도와주신 분은 경운기로 생업을 이어가시면서 경운기와 동고동락을 하신 분과 함께 했는데요. 어렸을 적부터 아버지처럼 챙겨주시고 친분이 있던 분이라 고향에 내려온 느낌도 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먹여 살린 알뜰 일꾼 경운기, 이번 차량을 통해 더욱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지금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는 김포에 사는 도영관이라고 합니다. 예, 농사는 그냥 조금 웬만큼 짓고 그냥 경운기로 그냥 이렇게 조그만한 그냥 농사를 짓고 있어요.
사장님, 여기 농사 김포에서 몇 년 하셨죠?
한 40년 했죠, 뭐.
그럼 이 경운기는 연식이 어떻게 돼요?
1983년도 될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얼마 주고 구입하셨어요?
한 200만 원 준 것 같아요.
그때 당시 200만 원이요?
네, 네.
200만 원이면은 지금의 값어치로 하면 한 2천만 원 되나요?
아니죠. 한 5, 600 되는 거죠. 한 500?
지금도 이거 한 5, 600이면 사요, 사장님?
그렇죠, 새 거.
새 거?
예.
사실 제가 이거 한번 경운기 시동 한번 걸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예.
이 경운기 시동 걸 때 어디 있더라?
예. 아, 이거.
이거 끝까지 당긴 다음에 레버를 지금 된 거죠?
예.
<laughs> 주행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기아가 1단하고 2단하고 3단 있는 거예요?
예.
후진 있고 지금 2단으로 가는 거예요?
예, 이거.
한번 3단으로 가볼 수 있나요? <laughs> 자, 한번 운전해 볼게요.
이걸 놓으면은 가는 거야. 이거 그렇지.
이거 뭐예요? 브레이크예요?
말 안 들어. 이거는 클러치. 이거는 이제 브레이크.
그러면 기아 변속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똑같아. 클러치 이거 자꾸 붙는 거야.
이거요? 이거?
차고 아니, 차고 똑같아. 차고 이거 당기면서, 아, 그렇지.
아, 이래요.
살살 이거 살살 나야지, 살살.
<laughs> 살살이요?
어, 놀때게.
그러면 3단 가려면 똑같이 하면 되겠네요?
똑같이 하면 되는 거야. 아니, 좋아서 살살.
<laughs> 시속 한 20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100m 달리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고등학교 때 한 16초까지 뛰었는데 한번 <laughs> 이거 한 30초 넘게 나올 것 같은데? 3단까지 하면 시속 몇 킬로 정도 나와요?
한 30km, 3, 40km 돼.
그러면 저까지 저기 보면은 전봇대 팻말 있잖아요.
예.
저 정도가 한 100m 될 것 같은데 저기 한번 달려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봤을 때 이거 제가 고등학교 한창 쪘을 때 한 16초 쪘으니까 한 20초 쪘을 거야. 한 40초 되는 것 같아요. 제로백이 <laughs> 40초.
40km?
이 경운기요, 사실 37, 8년 동안 운행하시면서 뭔가 좀 재밌는 에피소드 없으셨어요?
그 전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그 우리 아들을 태우고 가다가 한 500m 가다 보니까 사람이 없어.
예. <laughs> 그때 몇 살이었어요? 이게 한 세네,
3살, 3살. 그래서 뒤에 보니까 저기 떨어져 있어. <laughs>
<laughs> 그 아드님 장가 갔죠?
그러면 장가 갔죠.
아드님한테 그런 영상 편지 잠깐 이렇게, 어차피 이 영상 아마 분명히 볼 거예요.
아들 그때 경운기에서 떨어져 가지고, 뭐, 좀 많이 다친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하나도 안 다쳤어. 근데 <laughs> 지금은 씩씩하고 애들 둘 낳고 사니까 좋지.
아, 저처럼 애기 2명 낳나 보네요.
예, 좋지 뭐. 우리 아들 사랑해. 잘 살고 있으니까 뭐 좋지요 뭐.
예. 자주 와요? 집에?
자주 와요. 생일 때나 명절 때 뭐 이렇게 저면은 뭐 경조사 때.
네.
예. 요새 바쁜 시절에 뭐 그때만 와도 좋은 거죠 뭐.
네, 사실은 제가 이 얘기 하면 되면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해도 돼요?
해요, 괜찮아. 예.
아니, 안 할게요.
<laughs> 그래.
그냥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어,
예. 왜냐면 사장님, 저희도 어머님이 있지만 사장님 있으셨잖아요. 그죠?
예,
네, 제가 알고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예, 예.
그죠?
눈물 나지, 왜 눈물.
보고 싶지 않으세요?
보고 싶지. 그렇지만 뭐 <laughs> 없는데 어떻게.
그죠?
예.
Still the end, keep the quiet, and I'll understand your every word.
예, 오늘 여기 저희 아버님 같은 분이랑 또 촬영을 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나도 고마워요.
예.
네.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 또 유익한 영상, 또 정보 많이 드릴 예정이니까요. 예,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till the end. Keep the quiet, and I'll understand your every word.